우울증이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희.
강희입니다.
우울증은 마음의 감기라고도 하죠. 그만큼 흔한 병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우울증은 남의 일, 아주 드문 병이 아닙니다. 주변 친구, 가족, 선생님, 그리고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가장 흔한 정신과적 질환입니다.
그러나 우울증은 감기처럼 시간이 지나면 그저 낫게 되는 병은 아닙니다. 우울증은 눈에 보이는 어떤 병보다도 더 심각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우울증 환자인지도 모른 채 자살을 감행하고 때로 죽음에 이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우울증의 진단.
청소년 여러분, 지금부터 우람이가 하는 행동과 얘기들을 잘 듣고 이거 내 얘기잖아 하는 것을 세어주세요.
1. 아, 이상하게 기분이 처지고 우울하다. 2. 게임도 재미없고 친구들과 즐겁지도 않다. 3. 한 것도 없는데 괜히 피곤하고 몸이 처진다. 4. 의욕도 생기질 않고 무기력하다. 5. 잡생각이 계속 들면서 집중이 잘 안 된다. 6. 나란 놈이 그렇지 뭐. 자신감이 없어진다. 7. 괜히 다 내 탓인 것만 같고 난 참 쓸모없는 놈 같다. 8. 앞날이 깜깜하다. 9. 요즘 입맛이 영 없다. 10. 잠을 설쳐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멍하다. 11. 자살을 생각해보기도 하고 자해를 하기도 한다.
여러분은 몇 가지나 해당되나요? 11가지 예시 중에 5가지 이상 해당되며 1번이나 2번이 포함되어 있으며 2주 후에 해봐도 계속 변함없다면 우울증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전문의 선생님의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좋아요.
우울증의 증상은 아주 다양해서 피곤하고 잠이 안 오고 머리가 아프고 배가 아프고 뭔가 병이 있는 것 같고 큰 병일까봐 걱정스러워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으면 정상이라고 하는 등 몸이 아픈 것과 구별하기 힘들 수도 있죠. 이러한 건강 염려증도 우울증과 관련된 증상일 수 있어요. 우울증의 종류에 따라서 아까 우람이가 보여주었던 진단 기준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우울증이라고는 생각도 못 해본 채 너무나 괴로운데 주위에서는 신경성이다, 꾀병이다, 시험이 다가온다고 요령 부린다는 말로 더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왜 우울증에 걸리게 되나요?
선생님, 저도 비슷한 증상이 몇 개 있어요. 한별이가 째려보면 참 우울해져요.
어디 한번 활기차게 만들어줄까?
<gasps> 이미 다 나은 것 같아.
<laughs> 한별양이 참아요. 우울증의 원인은 너무나 여러 가지라서 정확히는 몰라요. 단 가족 중에 우울증 환자가 있다면 위험이 높다는 보고가 있고 갑상선이나 성장 호르몬 등의 호르몬과 관련이 있다는 가설이 있으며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 세로토닌 등의 이상으로 증상을 나타나게 한다는 주장이 있어요. 그래서 우울증이 누구 때문인가, 어떤 사건 때문인가라는 질문에 답하기는 참 어렵지요. 똑같이 힘든 일을 겪었다고 하더라도 모두가 우울증에 걸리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에요. 단지 신경 전달 물질의 이상으로 우울증 증상이 나타난다는 질환 메커니즘이 알려져 있어서 신경 전달 물질 전달 경로를 도와줄 수 있는 치료제가 개발되어 환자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지요. 즉, 병원에서는 왜 우울증에 걸렸는지는 잘은 몰라도 어떻게 낫게 할 수 있는지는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인격적으로 나약해서 의지가 없어서 우울증에 걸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고 치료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는 거예요.
청소년 우울증의 특징.
청소년 우울증은 어른들처럼 기분이 우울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표정도 없어지고 하는 식으로 조용조용한 증상이 아니라 밖으로 표출되고 주위를 시끄럽게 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 특징이에요. 여러분들 친구 중에도 있을 거예요. 학교 성적이 나쁘고 술이나 담배를 남용하고 싸움이나 범법 행위를 해서 경찰서를 드나들고 성적으로 문란하고 무단결석을 하고 가출하는 학생들도 우울증 때문일 수 있습니다.
문제 학생이라고 해서 벌을 준다고 모두 해결되지 않는 데는 그중에 상당수는 우울증 환자이며 치료를 필요로 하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우울증의 치료. 간호사 선생님, 얼마 전에 학교 앞에서 불량한 형들한테 돈을 뺏긴 적이 있어요. 그 형들도 단순히 불량한 학생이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울증으로 인해 폭력성이 표출된 것일 수도 있다는 거네요.
네, 그래요. 문제아일수록 관심을 가져주고 혹시 우울증이 의심되면 치료를 받도록 해주어야 해요.
우울증은 치료될 수 있으며 치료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병입니다. 우울증이라고는 생각지도 않다가 진단을 받고 치료제를 복용한 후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다며 진작 병원에 올 것을 혼자 끙끙 앓으며 너무 괴로워한 시간이 아깝다고 이야기하는 환자들을 많이 봐왔어요.
단지 기분이 우울하다거나 재미가 없다는 이유로 병원에서 상담을 받는 것이 귀찮고 불편하고 부끄러워 늦게서야 병원에 온 환자들의 이야기지요. 병원에 가봐야 소용없을 것이라는 걱정을 버리고 청소년 정신과 전문의 선생님의 상담을 받아보면 해답을 얻을 수 있어요. 심리치료와 적절한 운동을 병행하며 서서히 회복되어 가는 것이지요.
일단 치료를 결심하고 진료를 받은 뒤 약물 치료와 마음 치료를 함께 해나가는 거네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울증 치료에는 시간이 필요하고 인내심을 발휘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치료를 결심하고 약물 치료를 시작했다면 처음 2, 3주간은 아무리 약을 먹더라도 증상이 쉽게 좋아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치료약이 몸속에 신경 전달물질 분비 상황을 향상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 뇌 기능이 향상될 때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처음에 바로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포기하지 말고 한 달 이상 충분히 처방대로 약을 먹으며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개 의사 선생님들은 이를 고려하여 처음부터 증상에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처방하기도 하며 어느 정도 기간 후에도 좋아지지 않는다면 치료 방법을 새롭게 시도하기도 해요. 혼자 걱정하거나 병원을 바꾸려고 생각하지 말고 불편한 점을 솔직히 이야기하면서 꾸준히 치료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박사님, 중요한 것 하나를 빼먹으셨어요. 우울증 치료에는 주위의 도움도 아주 중요해요. 우울증 환자는 에너지가 낮아져 있어서 쉽게 지치기 때문에 아무리 노력하더라도 이전에 하던 모든 일을 다 해낼 수는 없어요. 우울증 환자는 너무나 기운이 없어서 이 일은 내게 벅차고 힘드니 못하겠어요 라고 말을 하지 못합니다. 왜 그런 쉬운 일도 못하니? 라고 말하지 말고 친구들이 나서서 선생님께 말씀드리거나 청소 시간에 쉬게 해주는 등의 배려를 해주어야 해요. 또 환자 자신의 의지도 중요한데 즐거움을 느끼는 활동이 있다면 적극 시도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도록 노력해야 해요. 좋아하는 운동을 하면 자신감 회복과 스트레스 극복에 도움이 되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환자의 가족들도 힘들고 도움을 필요로 하죠. 환자를 도와주고 환자의 책임을 경감시켜주려면 가족들은 그만큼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겠지요. 그러므로 가족들도 치료기간 동안 너무 무리한 욕심을 내지 말고 생활을 간소하게 유지하면서 가능하면 가족 전체가 상담을 받고 위로를 받는 기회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우울증의 예방.
우울증도 일종의 병이고 치료도 가능하다는 걸 알았어요. 그럼 미리 알고 예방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laughs> 역시 한별이가 한 발 먼저 생각하는구나. 우울증을 예방하려면 먼저 원인이 될 만한 행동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우울증의 원인이 밝혀진 것은 아니지만 일부 우울증을 일으킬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원인들이 있어요. 첫째, 술, 진정제, 수면제, 각성제 등의 남용. 둘째, 뇌종양, 간질 등의 신경계 질환. 셋째, 바이러스나 성병 등의 감염성 질환. 넷째, 비타민 B12 결핍증 등의 영양장애. 다섯째, 수술 후유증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청소년들은 특히 술이나 각성제 같은 물질의 남용이나 영양장애 등에 특히 신경을 써주어야 하겠습니다.
양극성 장애, 조울증.
박사님, 또 중요한 것 한 가지를 빼먹으실 뻔했어요. 조울증이요.
조울증이요? 우울증이랑 비슷한 말이네요. 조울증이 뭐죠?
우울증 환자 중에서 일부는 우울증이 아니라 조울증, 정확하게는 양극성 장애가 진행되는 중에 우울증 증상을 보이는 것인데, 양극성 장애는 흥분되고 과잉 행동을 보이는 조증과 우울증 증상을 보이는 우울증이 교대로 나타나는 병이에요. 조증 환자는 말을 많이 하고 감정의 기복이 심해서 웃다가 울다가 하며 과장되고 자기 과시적인 행동을 하기도 해요. 경제 수준을 넘어서는 소비 지출로 문제를 일으키거나 상대방의 이야기에 방해가 될 정도로 끼어들기도 하는 증상을 보이기도 하지요. 우울증과 양극성 장애는 치료 방법에 차이가 있으므로 단순한 우울증인지 아니면 양극성 장애를 의심해서 조증 증상이 있었던 적이 있는지를 잘 확인해야 합니다.
박사님, 말씀을 듣고 보니 우람이는 조증 같아요.
아니, 뭐야?
보세요. 딱 조증 증세예요.
<laughs>